우리 지금 어디 가죠?
저희요? 찜통이요. 시끄러워서 안 들릴 것 같아.
그래, 피 이런 소리 안 들리는 거 아니야?
<laughs>
키자마자 끄겠다.
어우, 씨, 뭐야, 이러면서.
조회수 0회. 아니야, 한 5번? 내가 한 5번.
우리가 가는 데예요. 너무 더울 것 같아요. 저기 보여주세요.
예. 아, 여기 햇빛이 너무 많이 비쳐.
그러게.
안에 진짜 덥겠지?
엄청 덥거든. Oh my god.
이야, 너무 더워.
Somebody help me.
Somebody.
야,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니까 우리밖에 없어. 우리 오늘 빌림. 아, 근데 우리 솔직히 누가 오냐?
그러니까 이 더운 데를
내 오면서도 어이가 없다.
진짜 그 관리자분들밖에 없는 것 같아.
짠. 가서 포즈 해봐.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보여. 가자. 찍었어. 가자.
아, 더워라.
나 더워서 눈물 나.
그러게.
눈이 너무 시려.
어디가? 일로 가야지.
아, 진짜 힘들게 들어왔다. 왜 그래? 약간 감성샷. 가자.
어, 화장실부터 갑시다.
시원해. 그래, 화장실 어딨지? 제이드 바인. 플루베리아. 들어왔어요. 아, 이거 보이게. 가볼까요?
그거 아니야? 아, 진짠 줄.
오, 더워.
아, 별로 안 더운데 생각보다?
근데 밖에보단 안 덥다.
그니까. 아,
엄청 귀엽잖아. 귀엽다.
잘 해놨다.
응. 이래서 오는구나.
사람이 이런 놈이네.
벌레를 사냥하는 식물?
이거 <laughs> 화해에서 나왔잖아.
어, 맞아.
그 원예학적 분류.
제발 그만.
식충식물. 내 펜. 너 움직이는 줄 알았는데 안 움직이네.
핸드폰 터질 것 같아.
36.6도.
핸드폰 터질 것 같아.
근데 저 밑에 있는 건 습도 얘기하는 건가?
몰라?
43도.
43도? 아, 근데 습도 43이면 뭐.
보니까 우와바다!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응? 벤팅키아 니코바리카.
니코바리카.
니코바리카. 약간 입에 착착 붙는.
니코.
야, 망고스틴이야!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맞아. 망고스틴은 망고일까?
잘하나?
똑!
콜라. 아, 이거 그래.
어, 스타프루스. 나 이거 먹어봤어.
맛있어?
말레이시아 엄청 쉬워.
아, 완전 맛있겠다.
이거 약간 레몬 대신에 올려 먹는 거.
괭이밥. 맛있겠다. 새콤한 거 완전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그만 찍으라고.
완전 시원해.
아, 진짜 시원해.
아, 시원해. 시원해.
와, 엄청.
지금 우주는 건가?
그런가 봐. 우리 시원하라고 먹은.
아니야, 에어컨이 다 돼 있어.
근데 시원하겠다, 쟤도. 아, 귀엽다.
왕자. 그 유이. 언니! 이러면서.
그 뭐지? 그 왕자병?
왕자님.
<laughs> 프린스인가?
지금 나를 왕자님이라 불렀나?
아, 미친 거 아니야? 스피아민트?
응.
냄새나?
응.
마라, 아, 마, 배, 마, 오.
말아요? 얼마나 말아야 중독됐으면.
<laughs> 오.
너무 좋아. 라벤더.
아, 더워.
오, 한약 냄새 나는데?
똑같은 냄새 나네. 갈까요?
갈까요?
너무 귀찮아졌어, 찍기가.
용설란. 그럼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저 출연하는 거 찍기가 마세요.
아, 네. 용의 혀를 닮은 용설란. 아, 그래서 용설란이야?
아, 설 아니야.
대박. 오늘의 TMI. 용설란은 용의 혀를 닮아서 용설란이다.
근데 약간 꼬부라들어서 더 있는 것 같아.
오, 꽃 피면 되게 예쁘겠다. 찍혔다! <laughs> 아, 너무 예뻐요. 우와.
너무 커.
이거 선인장실에 뛰어가자.
우리 키만 하자.
아니, 더 큰데?
우리 키보다?
아니, 우리, 아, 역시. 이럴 때는 띠띠띠띠띠띠띠띠.
같이 쳐줘.
아, 어떻게. 응?
<laughs> 아, 시원해.
시원해. 웬일이야.
안 되겠다. 우리 빨리 둘러보고 에어컨 있는 데로 들어가는 건 어때?
안 돼요.
맞아, 우리 숙제로 온 거지.
<laughs>
아, 더워.
아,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와우.
여기 너무 예쁜 것 같아.
와우.
아니, 저기 시원한 데 있다. 시원한 데다.
시원해?
완전 시원해, 완전 시원해.
오, 와, No! 아,
아니, 맨 처음에 여기 손 넘는 데인 줄 알아?
너무 시원해.
너무 좋아.
엄청 좋다, 근데.
그러게요. 힐링되는 느낌이에요.
아.
역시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